네, 오늘 1월 며칠, 12월 20일이 다 돼가는데 눈이 오고 있네요. 오늘 갑자기 눈이 왔는데 올 겨울 첫눈입니다. <laughs> 제가 호텔에서 지금 한 3박을 했어요. 오늘 또 결제해서 4박인데 지금 눈이 와요. 첫눈이 옵니다. 첫눈이 오는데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첫눈이 오고 있고, 그리고 먹을 것도 샀어요. 짠! 먹을 거 샀습니다. 먹을 거를 샀고, 그리고 지금 눈이 오는 장면입니다. 너무 예쁘죠? 눈이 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하늘이 약간 좀 흐리죠? 눈이 오고 있어요. 차들 계속 지나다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안쪽에 제가 머무르고 있는 호텔, 저기 산타 할아버지 보이죠? 산타 할아버지. 네, 산타 할아버지가 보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옆에 있고, 그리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저는 이제 다시 오늘 들어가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제 과제, 오늘 회사에 과제를 제출하라 그래가지고 오늘 회사 과제 제출하고, 이제 내일은 또 일요일인데 지금 다음 주 화요일에 회사 본사에서 이제 모임이 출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백신 접종 한 사람들 최대 4인만 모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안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 다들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laughs> 어쨌든 제가 백신 접종했는지 안 했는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하고 다들 여러분들의 재량껏 백신 접종하시든 안 하시든 잘 알아서 하시고, 저는 일단은 올 연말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유, 네, 짐이 무겁네요. 아이고, 어머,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